안녕하십니까, 다나나 에폭시입니다. 오늘은 홍대에 있는 5층짜리 건물 한 300평 정도 되는데요. 라이트 그레이 무광 시공, 전반적인 시공 과정에 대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현장 라이트 그레이 무광 에폭시 시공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신축 건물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방통 기계 미장을 했는데 있습니다. 양생이 되면서 그래서 저희가 콘크리트 퍼티로 일일이 크랙을 다 잡고 있습니다. 이 크랙을 다 잡지 않으면 우리가 추후에 self leveling을 했을 때 계속 크랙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일이 크랙을 콘크리트 퍼티로 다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수성 프라이머, 우리 하도라고 하죠. 수성 프라이머로 도포를 해줍니다. 약 2회, 많게는 3회까지도 충분히 도포를 해줍니다. 바닥이 프라이머를 빨아먹지 않을 때까지 충분히 프라이머를 도포를 해주고 나면 이렇게 표면이 약간 반광 정도로 반짝반짝 거리게 됩니다. 그때까지 프라이머를 계속 도포를 해줍니다. 네, 크랙이 아주 많네요. 네, 이렇게 밑작업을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덧 자재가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자재는 내일 저희가 시공할 self leveling 자재 몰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라이트 그레이 색깔입니다. 요즘 self leveling 자재 색깔을 백색, 아이보리, light gray, dark gray 등등 공장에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클라이언트 분이 원하시는 색상을 맞춰서 작업을 하게 되면 됩니다. 이렇게 하도를 잘 바르고 나면 이렇게 광이 좀 납니다. 하도를 잘 바르지 않으면 내일 self leveling 작업을 할 때 공극이 다 막히지 않아서 숨을 쉽니다, 바닥이. 그래서 기포가 날 수 있고요. 바닥과 부착이 잘 되지 않아서 나중에 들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하도를 충분히 발라놓고 크랙까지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내일 작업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시공 두 번째 날 self leveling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시끄러운데요. 이 self leveling 진행을 할 때 주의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교반을 할 때 물을 넣습니다. 물을 각 통에 배분을 해서 준비를 해 놓는데 물의 양을 각 통에다가 정확하게 배분을 해야 돼요. 물의 양이 틀려지게 되면 내일 양생이 되는데 내일 양생이 되고 난 후에 보면 각 구간마다 색상이 조금씩 달라지게 돼요. 그럼 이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각 통마다 준비해 놓는 각 통마다 물의 양을 정확하게 저울로 재서 배분해 놓는 것, 그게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준비해 놓는 물의 온도도 뜨겁게 하시면 안 돼요. 물을 뜨겁게 하셔서 교반하시면 부었을 때 바로 경화가 옵니다. 많이 당황하실 거예요. 물의 온도 웬만하면 차갑게 하시는 게 좋고요. 몰타를 부어놓고 흙손으로 피는 작업을 하시는데 이 작업을 하실 때도 되도록이면 몰탈 위에 올라가지 않으시는 게 좋으세요. 신발 신고 몰타를 밟게 되면 네일 표면에 드러날 수가 있어요. 저희 작업자는 고무신을 신고 있기 때문에 그게 좀 완화가 되었고, 작업 도중에도 이렇게 몰타를 흘리지 않고 청결하게 작업하는 게 네일 표면에 좋습니다. 첫 번째 층 작업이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마무리쯤에 몰탈이 남아도 그거를 아깝다고 다 붓지는 마세요. 주름이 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층 작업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고 하면 교반을 4분 정도 한 후에 2분 정도를 좀 그대로 둡니다. 그리고 2분 뒤에 다시 1분 정도를 교반을 해요. 요거를 숙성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해서 붓게 되면 좀 더 부드럽고 텍스처가 말랐을 때 좀 더 부드럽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지하층만을 남겨놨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꼼꼼하게 self leveling을 진행을 해도요, 내일 양생이 되었을 때 뾰루지처럼 이렇게 알갱이가 교반되지 않아서 올라오는 부분이라든지 단차, 마블링 모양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저희가 샌딩을 통해서 샌딩 후에 다시 프라이머 도포하고 코팅을 한다면 크게 티가 나지 않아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렇다 하더라도 오늘 최대한 열심히 돌려보겠습니다.
네, light gray self leveling 양생된 모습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매끄럽게 아주 평평하게 잘 나왔습니다.
각 층별로 self leveling 양생이 별 특이사항 없이 잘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이제 무광 에폭시 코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광 에폭시 도장을 할 때 가장 신경 써야 하실 부분은 십자측이라고 하죠. 가로 세로 꼼꼼히 도장하는 거, 롤러 자국이 없게끔 꼼꼼히 도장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광 에폭시 이외에도 반광 에폭시, 컬러 에폭시, solid 에폭시 등등 여러가지 마감이 있는데요. 이런 마감 이전에는 항상 self leveling이 들어갑니다. 네, 2차 도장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약 12시간 정도 지나면 경화가 일어나고 내일부터는 도포가 가능하게 됩니다.
네, 3일간의 에폭시 바닥 시공 라이트 그레이 무광 시공 과정에 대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마감된 사진 확인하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다 버리세요. 네? 저기에 버려요. 한 방에 버려요. 나 어제 버릴 거거든요.